그러면 맨 먼저 한국정보화진흥원의 김형곤 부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제가 86년에 처음 저는 이제 직장을 구해서 입사를 했는데요. 딱 30년 전이죠. 근데 제가 입사했던 곳이 실은 미래를 연구하던 곳이었습니다. 근데 그때는 이제 정보사회가 온다라고 해서 막 저희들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. 그때는 근데 인터넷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정보기술이 우리 사회를 바꿀 거다라는 컨셉만 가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좀 다르죠. 다르고 우리가 몇 년 전부터 이제 뭐죠? 증강현실도 보고 최근에는 자율주행 자동차도 보고 드론도 보고 얼마 전에는 알파고도 보고 IBM의 뭡니까 왓슨도 보고 주위에서 저희들이 굉장히 이제 일상 속에서 볼 수 있는 지능이라는 것을 일상 속에서 볼 수 있는 시대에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원의 원장께서 올해를 지능정보사회 원년이라고 실은 선언을 했습니다. 그만큼 지능정보사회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셈이 되는 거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지능정보 시대라는 것이 무지무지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지만은 앞으로 누구도 스피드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정답을 낼 수 없는 그런 시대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지능정보 시대에 대한 이해도 해야 되고, 그래서 그게 이제 첫 세미나였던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그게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떤 파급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했던 게 두 번째 세미나였고요. 오늘이 이제 세 번째 세미나입니다. 오늘은 그러면 우리 사회를 어떻게 바꾸고 고용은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사람들의 복지나 삶의 모습, 사회 변화의 모습 이런 것들은 어떻게 바뀔지를 한번 전문가들을 모시고 같이 얘기해 보는 자리입니다. 첫 발표자는 서울대 안상훈 교수입니다. 안 교수님은 저를 잘 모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 7, 8년 전에 안 교수께서 쓰셨던 칼럼을 실은 되게 애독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. 아마 사회복지의 새로운 패러다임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굉장히 제 보기에는 참신했던 아이디어를 많이 내셨던 분이었습니다. 아마 오늘 세 분 모두 제가 알기로는 이게 오랫동안 축적된 발표가 아니라 이제 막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맨 땅에 세 분 다 헤딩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누구도 별로 참고문은 없이 본인의 생각을 처음부터 끙끙거리면서 만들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요. 두 번째 발표하시는 우리 배광수 감독도 저희 원 직원들이 굉장히 실은 그 칭찬을 많이 했던 분인데요. 이게 영화를 통해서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를 아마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소개를 잘 해주시고, 아, 지능정보 시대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그 생각의 계기를 아마 만들어 주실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. 지금은 오지는 안 오신 것 같은데 마지막 발표는 그 홍익대 이준기 교수님이 발표를 하십니다. 이제 기술도 중요하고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어쩌면 그 사회적인 시스템, 제도나 법 이런 것들이 어떻게 받쳐줘야 로봇하고 같이 공존하고 자율주행 자동차가 우리 인간하고 같이 살 때 어떻게 하고 뭐 이런 법제도적인 문제를 그 나름 잘 소개를 해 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굉장히 가족적인 분위기입니다만은 아마 오늘 이 그 지능정보 시대 사회정책이라는 세미나가 어쩌면 작은 모임입니다만은 몇 년 뒤에 생각을 해보면 아, 그때가 어쩌면 지능정보 시대를 열어가는 사회정책에 관한 첫 그 토론회 겸 그 세미나였다는 그런 평가를 하고, 여러분들이 아마 야, 그때 그 내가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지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아무튼 여러분 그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유익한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